안녕하세요. 모두들 무더위 잘 견디고 계신가요? 저는 전기세 아낀다고 에어컨 안 틀다가 더위 먹었어요. 와중에 밭에 작물들은 잘 자라서 부모님께서 땀 흘리면서 수확해 주셨는데 요즘처럼 채소값이 널뛰기일 때 너무 감사한데 다들 아시죠? 감사는 한데 더위에 요리하긴 싫지만 그래도 또 해서 먹으면 땀 뻘뻘 요리하는 보람이 있죠. 이날은 간단히 부추김치랑 돼지고기 수육해서 배 터지게 먹었잖아요. 삼겹살만 900g 정도 샀어요. 부추김치에 당근을 넣으면 정말 잘 어울려요. 너무 많이 넣으면 당근김치예요. 쌀풀 대신 감자 갈아 넣게요. 특유의 깔끔한 감칠맛이 좋아요. 전자레인지용 찜기에 2개 잘라 넣고 푹 익혀야 하니 12분에서 15분 정도 했어요. 감자풀과 새우젓의 맛의 조화가 참 좋습니다. 느낌대로 간 맞춰요. 들어간 재료는 별거 없지만 더보기에 써놓을게요. 감자를 더 익혀왔어요. 찹쌀풀이든 밥이든 감자든 꼭 식혀서 넣어주세요. 떠놓은 매실액 얼마 안 남아서 탈탈 털어 넣었어요. 항아리에서 뜨는 것도 귀찮아요. 감자가 빨리 안 식어서 냉수 마찰 시켰어요. 풀 대신 감자를 넣을 때는 물을 조금 넣어주세요. 저는 양념을 넉넉히 만들었어요. 매실액 대신에 고추효소로 단맛을 대신했어요. 액젓의 쿰쿰한 맛을 소금으로 조금 중화시켜주고요. 소금은 조금씩 넣어주세요. 맵단짠의 원조격 김치 양념이에요. 만든 양념 절반에 당근과 깨 넣고 섞어주세요. 저희 집은 길게 쭉쭉 걸쳐 먹는 걸 좋아해서 부추겉절이처럼 자르진 않아요. 밑에 행주 하나 깔아서 들썩거리는 양푼을 고정시켜주고 그냥 쓱쓱 양념이 뭉치지 않을 정도로 발라주세요. 생으로도 먹는 부추가 양념을 만나서 맛있는 김치 국물이 생겨요. 자연스럽게 숨이 죽을 거예요. 부추가 향이 있는 채소인데 은은하게 양념과 잘 어우러져요. 엄마들은 꼭 이렇게 닦잖아요. 냉장고에 있는 재료로 하다 보니 양파가 없어서 못 넣었는데요. 양념에 양파 같이 갈면 더 맛있어요. 저는 대파로 대체했죠. 이렇게 넉넉히 양념 만들어서 냉동시켰다가 겉절이가 먹고 싶을 때 야채만 사서 무쳐 드세요. 제가 아무리 김치를 좋아해도 더운 여름 땀 흘린 가족들은 고기가 있어야죠. 얼른 동네 정육점 가서 삼겹살 수육용으로 오돌뼈가 있는 지방이 적당한 맛있는 부위로 옥수수 삶아서 냉동실에 얼려놓고 간식으로도 먹고 볶음밥에도 넣어 먹고 밥에도 넣어 먹었어요. 직접 키운 무농약 옥수수 정말 연하고 맛있어서 한 번에 4개도 먹었어요. 한 개만 꺼내서 전자레인지 5분 돌렸어요.
옥수수 알맹이의 눈이 몸에 좋은 거라 다 따서 넣고 싶었는데 오래 삶았었는지 옥수수 대까지 뜯겨가지고 그냥 편하게 칼로 긁었어요. 쪄놓은 옥수수 넣을 때는 밥물을 더 추가하진 않아요. 주위에서 항상 어떻게 압력밥솥으로만 밥을 하냐고 하시는데 시간 지난 밥 냄새 싫은 저는 이게 너무 좋아요. 남은 밥은 한 끼씩 냉동해도 되고 누룽지도 만들어서 과자처럼 오독오독 먹고 끓여도 먹고요. 첫째 임신 땐 저 밥 증기 냄새가 입덧 이유였는데 지금은 코를 박고 싶어요. 저 어릴 땐 엄마랑 할머니께서 이렇게 밥에 여름엔 옥수수, 겨울엔 고구마 넣어주셨어요. 된장 넣어서 푹 삶은 돼지고기는 데워가며 먹을까 싶어서 특별한 그릇을 준비했는데 너무 목성 좋은 덕에 좋은 <laughs> 기능을 못 보였네요. 저희는 껍질을 애들이 안 좋아해서 부들부들한 삼겹살로만 먹는데 중간에 오독오독 오돌뼈가 재밌어요. 얇게 썰어야 싶어요. 안 그러면 이가 나갈 수 있어요. 부추 조금 남겼다가 썰어서 깔고 양파 조금 채 썰어서 무침 안 하고 이렇게 쌈처럼 먹었어요. 윤기가 절절절. 싱크대 상판에 금이 많이 가서 상판만 교체했는데 기회가 되면 과정도 공유하고 싶네요. 부모님의 사랑을 아낌없이 먹었어요. 수육기름은 하룻밤 냉장고에 굳혀서 키친타올로 싸서 일반 쓰레기로 버렸답니다.